내 말 좀 들어봐. 어제 휴방이었잖아. 어제 오랜만에 좀 집에서 쉬었거든요. 시끄러 임마 이 새끼가. 야 경모야, 형 클렌징 티슈 좀 주라. 클렌징 티슈. 야, 얼굴 쓱싹쓱싹 하는 것 좀. 오늘 고마워. 왜, 누구 화났니?
아니야? 바로 뛰었쟁이.
너 뭐 라이너야?
아, <laughs>
라이너야 뭐야? 코뿔소야?
찾아가지고 바로 뛰어왔쟁이.
어이씨 놀래라 씨. 아, 나 진짜 깬지 3초 됐다고.
잘생겼다 백미 백미 식사는 거하게 차려주세요.
깬지 3초. 머리가 이거 스프레이 뿌리지 말라니까. 오늘 그냥 빠르게 특별한 것만 좀 빨리 알려드리자면은, 오늘 선바님한테 그 키갈하고 옴. 왼쪽 볼따귀에서, 아니 이상한 말 아닙니다. 여기를 이제 따귀라고 하거든요. 이어지는 요 털 사이에다가 뽀뽀하고 왔어요. 왜 하고 왔냐고? 아, 헤어지는데 아쉽잖아. 그래가지고 선바님 뽀뽀 한번 해드릴까? 그래서 <laughs> 이러는데 약간 재밌어서. 아, KM님도 아, 전화 너무 감사드리고요. 나도 너 때문에 트위치에서 방송한다고 생각하고 절대 나가지 말고 책임의식 가지고 끝까지 남아있어라. 목이 있잖아. 어제 좀 괜찮아진 것 같다는데 오늘 조금 더 아파. 아, 근데 어제 2시간밖에, 1시간 정도, 1시간에서 2시간밖에 못 잔 거야. 아니 오케이. 아니 뭐 안 좋은 일 있나? 뭐 우울해? 뭐 잠을 왜 이렇게 못 자? 하는데 아니, 그냥 안 졸렸어요. 아니 나도 왜 그랬나 몰라. 그냥 안 졸려. 그냥 밤에 누워있다가 핸드폰 보고, 누워있다가 핸드폰 보고 계속 그랬다고. 왜냐면은 오늘 아침에 꽈뚜룹이 미친놈이 9시까지 오라 그랬다고. 아침 9시까지. 나 일찍 잘라고 어제. 안 자면은 목이 아파요. 그래가지고 일찍 자야지 하고서 이제 한 10시부터 자려고 노력을 했는데, 내가 봤을 때 몸이 이게 생체 리듬이 이게 깨져버린 거예요. 살짝 한 7시에서 8시에 잠깐 잤나? 졸려가지고 10시쯤에 이제 다시 자야겠다 했는데 아까 1시간밖에 안 자는데 엄청 개운한 거야. 이게 가성비 잠을 잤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영화 리뷰 유튜브로 한 두어 개 봤지? 근데 영화 리뷰 유튜버가 요즘 잘 나와요. 그런 거만 홀라당 홀라당 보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약간 예고편 되게 재밌게 봤는데 저거 봐야겠다 하다가 아직까지 못 본 거 있잖아.
아이고 할아버지.
오늘 촬영장까지 1시간 반이 걸리는 거예요. 아니 나 아침이라서 차가 밀려서 그러는 게 다 있어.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새끼가 이거 안 늦으려고 여유 있게 얘기한 거예요. 아이 씨가 여유를 너무 잡아놓은 거야 이 새끼. 이거 현대인 맞나? 나 씨 조선 사람인 줄 알았어. 이제 1시에 잠을 못 자고 그때부터 이제 잠을 자는데 그냥 안 졸려. 이렇게 순수하게 안 졸린 것도 오랜만인 것 같아. 그냥 가만히 안 누워있다가 깨니까 오늘 7시야. 잠을 못 잤어.
아이씨, 에그머니나 나도 가야겠다. 이빨을 쓱싹쓱싹 이렇게 딱 닦으면서 이 솔로 카톡을 딱 확인하는데 오메 9시까지인 줄 알았는데 그 다음날 카톡에 11시에 오라고 써있는 거예요. 아이씨, 메이크업을 받고 이제 그 우리 촬영장으로 이동하기로 했는데 방송하는데 막 지들끼리 카톡했다 그랬잖아. 근데 나는 뭐 딱히 시덥지 않은 얘기인 줄 알았는데 시덥지 않은 얘기 안에 또 뼈가 있더라고. 언중유골이야. 그래가지고 야, 이게 진짜 옛말 틀린 말 하나 없구나. 어른들 말 잘 새겨들어야 되는데 하면서 애들한테 이렇게 넌지시 이렇게 애들을 불러 모았지. 경모야, 바탕아, 일로 좀 와봐라. 여기 소파가 있다고. 소파가 한 샘 36만원짜리예요. 36만원 2인짜리인데 저게 이렇게 낀 게 앉으면은 4명까지도 앉을 수가 있어. 근데 저저번 자취방 살 때 저거를 내가 중고나라에서 10,000원 주고 샀다고. 엄청 이득 개이득 봤어요. 근데 저거 가져가실 분? 아유, 저거 이제 쓸모가 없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게 내 입으로는 하기 힘든 굉장히 차마 아유 미안한 얘기를 이제 얘네들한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야, 앉아봐 해가지고 얘네들은 이제 막 차키 들고 이렇게 딱 서 있어 앉아 있어요. 무슨 일이십니까 형님 이러면서 9시인 줄 알았는데 11시에 가는 거구나. 9시인 줄 알았는데 이게 자기들끼리 조율해가지고 11시에 했네. 이거 꽈뚜룹의 JK 김두국인가 자기 혼자 조율 한번 해줬어. 그래가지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한 3초간 짓는데 어찌나 미안하던지 애들한테 미안하다 다시 들어가서 자거라 해가지고 바탕에는 얼른 쏠랑 들어가서 자버리고 경무는 어차피 깼으니까 그냥 깨인다고 한다고. 9시에 출발하자 그래가지고 뭔 놈의 씨발 그 촬영장이 과천이거든요. 근데 과천 금방 가는데 이거 엎어지면 코다울 거는데 이거 하승진 선수 같은 사람이 우리 집에서 뻗으면 과천이 다요. 10시에 가자. 그래서 어차피 11시에 가도 조금 delay 될 것 같으니까 어차피 이 스트리머들 3명 이상 모이면은 지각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어차피 한 명 지각해가지고 그 사람 늦게 기다릴 거면은 잠이 안 오니까 아예 안 자고 가야겠다 하고서 시대 9시에 잠이 들었어요. 1시간 잠겨. 아예 안 잤으면은 그렇게 피곤하지도 않았을 텐데 이게 가기 직전에 잠이 든 거야. 아니면 아쉬워. 그래가지고 싹 갔는데 난 늦진 않았어. 한 3분 일찍 갔나? 8명, 9명이 촬영하려고 그러면은 대기 시간이 겁내게 길어요. 그래가지고 할 게 없으니까는 내가 <laughs> 저 RC카 조립을 가져갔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니빠랑 이렇게 가져가지고 그거 이렇게 쏠랑쏠랑 하면 재밌으니까. 그래가지고 쏙쏙쏙 자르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넌지시 물어보더라고. 미끼를 물어본 것이요. 그 털쟁이 그 양반도 되게 신기해하고 막 괜히 관심 가져주는 척을 했어요. 선바님도 이거 관심 있으면 말해. 내가 이거 알려줄 테니까. 이거 되게 재밌어. 조립하는 거. 도라이버를 안 갖고 간 거요. 이 나사를 이렇게 쪼였다 폈다 해야 되는데 촬영하는 데까지 좀 시간이 좀 걸려. 왜냐면은 8명 9명이 메이크업을 받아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얼른 이제 표면적 넓은 사람들 갔었을 때 내가 뚜루비한테 넌지시 물어봤지. 이제 선바님 저기 털쟁이님 이렇게 메이크업 받을 때 남들보다 넓은 표면적이 넓다 보니까 오래 걸려. 그런 양반들은 그 메이크업비 더 받나 그거? 프라모델 매장이 주변에 있더라고. 거기가 아우 대도시야. 뚜루비한테 야 뚜루비야 나 잠깐 어디 좀 갔다 올게 하니까 뚜루비가 어딜 갈라 그래? 아유 이게 이런 말 해도 될라나 모르겠는데 뚜루비가 아 이게 좀 심각한 문제여가지고 아이 프라모델 도라이버를 안 갖고 왔네. 그러니까 뚜루비가 그래도 내가 형인데 이 새끼가 엄청 험심하게 쳐다보는 거야. 한 아까 바탕이랑 경무보다 한 4초 더 봤어 나를. 가래 얼른 꺼지래.
너 사이퍼에서 빼버리라니까. 아유, 빼지는 말아달라고 하고서 얼른 솔랑 갔다 오니까 한 20분밖에 안 걸려. <laughs> 요즘 자동차가 이게 사륜구동 엄청 빨라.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되게 많이 물어봤어. 이거 뭐 하는 거냐, 이거 조립하면 진짜 직접 가냐, 내가 운전할 수 있냐, 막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는데 사람들이 그거 한 10분이야. 이씨, 그거 지나니까 이제 안 물어봐. 나 혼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약간 서운했어. 이제 사람들이랑 이제 얘기하고 이제 메이크업 받아야 돼. 이제 메이크업 받고 내가 부러워하는 털쟁이만 두 명이에요. 과로사도 털이 이만, 걔는 막 여기까지 이어져 있고 콧구멍까지 이어져 있고 막 선바님이 양반이요. 선바님은 털쟁이라고 하면 안 돼. 덜쟁이 덜쟁이. 이제 막상 이제 오니까 잠에서 깨는 거 있잖아. 무슨 느낌인지 알지? 촬영하러 간다 그래서 갔지. 근데 뭐 내가 이거 해본 게 있어요. 해본 적이 있냐고. 뚜루비는 뭐 편하게 하면 된다, 그냥 하면 된다 하는데 잘 못 찍으니까 계속 뭐라 그래 그거. 아이씨. 우리 파트 끝나고 다음 파트 촬영할 때 거기에 어머나 풍류 의자가 있는 거야. 풍류 의자가 뭐냐면요, 완전히 앉으면은 풍류를 즐길 수 있는 의자가 있어요. 이렇게 척추 공만증을 장려하는 의자들이 있어. 이렇게 완전히 뒤로 누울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 야, 저거 편해 보인다 하는데 쏘대장 매니저님이 계속 거기 앉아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지. 인간은 언젠가는 화장실에 가게 돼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싹 보고 있는데 언제 딱 한번 일어나더라고. 거기로 딱 뛰어갈 준비하고 있는데 그 옆에 그 뚜루비 이제 따라온 프로듀서 분이 앉는 거예요. 아이씨, 저 상석이었던 거지. 그 양반도 어찌됐건 간에 간다고 화장실을. 나처럼 막 대용량 퀵드로우인 사람이 많이 없어. 나는 방광이 커, 엄청 커. 옛날에는 그 돼지 방광 소 오줌통이라 그래가지고 소나 돼지 그 방광으로 그 물 채워서 저기 축구하고 그랬다고 옛날에. 그 피디님 이제 해서 일어나서 가는 거야. 거기 얼른 쏠랑 가서 풍류 의자에 앉았지. 야, 앉자마자 앞에 구름이 보여. 아이씨, 무릉도원이야. 너무 편한 거 있지. 야, 여기서 자면 잠 잘 자겠다 생각하고 있는데 자버렸어. 딱 깨니까 바탕이가 바로 앞에서 예 형님 이러고 있는 거야. 아, 코 고신 거구나 하고서 가. 이 새끼 다 들리게 코골한데 바탕이가 지 부른 줄 알고 씨, 이 새끼야 온 거야. 나 이렇게 이러고 그냥 코골하는데 바탕이 지 부른 줄 알고 와가지고 예 형님 하면서 날 한번 깨우고, 그리고 아, 코 골았구나 하면서 주변 사람들이 아, 오킹님 코 고셨어요?
백민이 형한테 1,000원 줘야지 잘 받았어.
눈치 없이 또 물어봐. 그래가지고 아버지의 무게를 이길 수는 없다는데 그때 잠깐 이겼어요. 내가 한 3kg 더 들었어. 갈 때가 된 거야. 나 뭐 촬영이야 뭐 이제 여러분들 보면 되는 것이고. 과로사가 존내 멋있어. 털이 많으면 많을수록 멋있나 봐. 근데 우리 덜쟁이님은 별로 안 멋있던데. 그냥 웃기던데. 원정상 어이씨 새끼 이거 잘생겼어. 원정상 돈 잘 버는 고라니 같이 생겼어. 그거 약간 고라니와 노루 사이랄까. 준비 많이 했다. 그래서 나만 놀러 왔나 봐. 나만 뚜루비에 편하게 하세요란 말을 곧이곧대로 믿은 거예요. 이 사람이 있잖아. 사기당할 놈들은 계속 당한다고. 사기를 당하는 경우에 굉장히 높은 확률이 면식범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면식범이 뭔고 하니 내가 그 사람 얼굴을 아는 거를 면식범이라고 한다고. 원래 아는 사람이 나한테 사기를 많이 친다고. 그래서 요 얘기가 이제 본론은 아니고, 그러고서 이제 혼자서 이제 개인 촬영하고 제일 먼저 찍어줬어. 그래서 이제 가리야. 나 다음이 선바님이었을 거예요. 선바님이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지금 방송을 키셨네. 저기 근데 선바님도 고생을 많이 했다고. 처음에 왔을 때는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가다듬고 왔어. 집에 갈 때쯤 되니까 이상한 데서 하나씩 나는 거 있잖아. 이렇게 막 얘네들이 응집이 안 돼 있더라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위성도시? 약간 수도권 밀집 지역이 아니야. 나는 이제 촬영 끝났으니까 저녁은 안 주나 싶은 거야. 배가 살짝 고파. 밥은 안 주냐 하니까 아 끝나고 시간이 되면은 먹는데 형은 빨리 간다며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뭐냐에 따라 좀 달라. 왜냐면은 그 촬영장 바로 들어오는 길가에 풍천장어집이 있더라고. 이게 장어는 못 참지. 장어 아니면 그냥 갈란다. 그래서 이제 그냥 집에 왔지. 나 찍고 선바님 이제 찍을 준비하고 있길래 간다고 이렇게 인사를 했지. 그러니까 우리 덜쟁이님이 아유 오킹님 먼저 가시냐고. 우리 저번에 만났을 때 녹음할 때는 내가 선바님을 굉장히 집 인근까지 데려다 줬어요. 과로사는 내 아이디어도 줬어. 과로사 여기 털이 많이 나 이거 기를 거래. 이렇게 요걸 기른 다음에 머리를 싹 밀어버리면은 털이 거꾸로 자라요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각도 재라고 내가 이렇게 넌지시 알려줬더니 되게 좋아하더라고. 나 과로사 방송처럼 웃는 거 처음 봤어. <laughs> 덜쟁이 양반이 되게 귀여운 구석이 있어요. 이게 젠틀도 한데 약간 생긴 거는 약간 마동석 나오는 영화 중간 보스처럼 생겼는데 부하들이 챙겨오는 상납금 수수료 받아 먹다가 걸려서 한 싸대기 두어 대 맞는 영화에서 그런 역할들이 있어요. 사람이 되게 순수해요. 약간 꽃꽂이가 취미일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선바님 저 갈게요 하면서 이제 껴안았지. 이렇게 껴안아가지고 선바님 <laughs> 우리 그렇게 안 친한데 하면서 이렇게 등을 토닥토닥 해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선배님 아쉬운데 뽀뽀나 해드릴까요? 그러니까 선바님이 에? 이러는데 에? 표정에 내가 반해버린 거 있지? 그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뽀뽀 뽁 했지. 선바님 매니저님이 딱 보더니 아! 아직 안 찍었대 다시 하래. 선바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매니저가 지금. 선바님 매니저가 이게 브이로그를 찍고 있었다고. 즐기는 것 같더만 말이야. 왜냐면 진짜 막는 사람이었으면은 볼에 힘을 줬어. 이렇게 볼에 힘을 주면 이렇게 뽀뽀할 때 이게 연육작용이 안 돼 있다고. 돈가스가 아니고 그냥 뉴욕 striploin 스테이크 같달까. 뽀뽀를 딱 하니까 그냥 규카치야. 말랑말랑해. 힘을 안 주고 있다는 뜻이지. 표정만 이렇게 하고. 집에 오니까 한 6시요. 그때부터 얼른 자가지고 방금 전에 한 방송 키고 나서 2분까지는 제가 잤어요. 자면서 무슨 얘기하는지 몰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집에 왔습니다.